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르노 QM6 사륜 RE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8년식 58,000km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저와 같이 외관 상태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쪽 전면부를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검정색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외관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 본넷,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엠블럼 튜닝을 해놓으셨어요. 네, 외관은 조금 바꿔놓으셨는데 네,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는 차량이고, 외관 상태 살펴보게 되면은 스크래치, 돌빵 부분 전혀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그리고 데이라이트, 아래쪽 안개등까지 이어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스크래치, 습기, 백화현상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에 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이 차량 제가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외관 이쪽 사이드 쪽이나 뒤쪽은 전혀 사고가 없고 앞쪽 본네트 쪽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이드 쪽은 살펴봤을 때 단차 현상, 색틀림 현상 이런 부분들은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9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네, 스크래치조차도 없는 너무나도 깔끔한 휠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만큼 전 차주분께서 얼마나 애지중지 관리를 했던 차인지 딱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도 같이 살펴보실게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또한 약 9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는 앞뒤로 거의 신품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돈 들어가실 일은 전혀 없으실 것 같고, 그리고 뒤쪽 휠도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깔끔하기는 하지만 이쪽 사이드 쪽에 굉장히 미세한 흠집이 하나 있어요. 요거 제외하고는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일단 전반적으로 살펴봤을 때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흠집이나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당연히 찾아볼 수 없는 차량이고, 앞쪽, 뒤쪽 모두 이렇게 엠블럼 튜닝을 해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기본적으로 파워 트렁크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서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트렁크 개폐가 가능하고, 2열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SUV 중형급에 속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꽤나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조금 더 큰 짐을 실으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앞쪽 시트 6대4 폴딩을 이용해서 조금 더 큰 짐도 무난하게 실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에 luggage 스크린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아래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또 다른 수납 공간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갖고 네, 짐 수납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 위에 거를 탈거를 하시고 아래쪽 공간까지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보스 스피커와 각종 공구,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버튼 이용해서 손쉽게 트렁크 닫아주고요.
이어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 아래쪽 디퓨저 또한 상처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은 외관 상태는 뭐 따로 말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A급에 속하는 차량이고 외관 상태는 너무나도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어서 2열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뒤쪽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사람이 많이 탔던 흔적은 느껴지지 않고 시트 컨디션, 오염이나 이염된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고 아래쪽 매트 또한 순정 매트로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2열 공간까지 같이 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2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소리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57,866km, 약 58,000km 주행을 한 차량이고, 이어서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나쁘지 않은 스티어링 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사용자 설정 버튼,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핸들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핸들 우측 뒤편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볼륨 조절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좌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사륜구동 차량인데 상시 사륜은 아니고 이렇게 직접 2륜, 4륜 그리고 오토 모드로 설정이 가능하고 핸들 열선 기능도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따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앞쪽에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나 뭐 피로도 경보 시스템 이런 추가 옵션들이, 안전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여기서 따로 풍량이나 이런 것들은 조절을 못 하시고 이 디스플레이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풍량 조절을 하시면 되고, 온도 조절은 여기 있는 다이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자동 주차 모드, auto stop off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일단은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실내 컨디션 어디 까짐이나 스크래치 없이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가운데 센터 콘솔 박스 공간 보시면은 공간 자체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냥 간단한 짐 수납하기에는 나쁘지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 우선 엔진 소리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엔진 소리도 같이 들어보셨는데요. 아무래도 디젤이다 보니까 약간의 소음은 나긴 하지만 이 차량 뭐 문제가 있어서 소음이 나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그리고 이 차량 전 차주분께서 엔진오일부터 시작해서 각종 소모품류들 전부 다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도 단돈 1원도 안 들이셔도 되는 너무나도 장점이 많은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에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스트럿바까지 뭐 설치를 해놓으셨어요. 차에 대해서 평소에 관심이 조금 있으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가지고 가셔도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QM6 차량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영상 말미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 재고 정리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나가고 있으니까 평소에 SUV, 가성비 좋은 SUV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딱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